여러분, 만약에요, 여러분이 베푼 선한 도움이 사실은 누군가의 인생을 망치고 있는 거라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오늘 우리가 같이 이야기 나눠볼 주제가 바로 이건데요. 어쩌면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선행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릴 수도 있는 좀 불편하지만 굉장히 흥미로운 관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런 순서로 한번 따라가 볼 거예요. 먼저 누구나 가진 그 돕고 싶다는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해서요. 근데 그 마음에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그리고 왜 결핍이라는 게 어떨 땐 신의 선물이라고까지 하는지 한번 파고들어 볼 겁니다. 그리고 나면 아, 진짜 제대로 돕는 법이 뭔지, 또 잘못된 친절이 어떤 생각지도 못한 결과를 낳는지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진정한 도움이란 뭘까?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선행의 딜레마. 이건 뭐 우리 모두가 가진 아주 기본적인 마음에서부터 출발하는 이야기입니다. 길을 가다가 혹은 주변에서 누군가 어려움에 처한 걸 딱 보게 되면요. 우리 마음속에서 거의 반사적으로 튀어나오는 생각이 있잖아요. 아, 도와줘야겠다. 이건 뭐 계산하고 말고 할 게 아니죠. 그냥 본능이에요, 본능. 아주 인간적이고 당연한 감정입니다.
자, 그런데요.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아주 충격적인 반전이 시작됩니다. 만약에 그 순수하고 착한 마음에서 나온 도움이 사실은 상대방에게 독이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 질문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군가를 돕는 그 행위가요, 사실은 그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가장 빠른 길일 수도 있다. 와, 진짜 받아들이기 힘든 말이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관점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실제로 이 관점을 이야기하는 원전에서는요, 정말 단호하게 말해요. 당신은 지금 그 사람의 인생을 망치는 중입니다. 아무런 대가 없이 돈을 주는 것, 그것은 아주 큰 실수입니다. 라고요. 야, 정말 표현이 세죠. 근데 사실 이 문장 하나에 오늘 할 얘기가 다 담겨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니, 대체 왜, 어떻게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말할 수 있는 걸까요? 그 이유를 제대로 알려면요, 이 철학의 가장 깊은 뿌리에 있는 아주 독특한 세계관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바로 결핍의 우주적 법칙이라는 건데요.
자, 이 관점에서는요, 가난이나 어떤 어려움이 미움의 결과가 아니라고 봐요. 오히려, 놀라지 마세요. 사랑의 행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더 높은 존재가 한 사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 사람의 안 좋은 습관을 스스로 깨닫게 하려고 일부러 고난이라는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고난은 벌이 아니에요. 일종의 수업인 거죠. 너 이거 고쳐야 해 하고 스스로 돌아보게 만들어서 한 단계 성장할 기회를 주는 꼭 필요한 과정이라는 거예요.
이 개념, 이게 앞으로의 이야기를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음, 이게 좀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부모와 자식 관계를 생각해보면 바로 이해가 돼요. 자, 보세요. 아이한테 뭔가 안 좋은 버릇이 생겼어요. 그럼 현명한 부모는 어떻게 하죠? 당장 용돈을 딱 끊어버리죠. 이게 애를 벌 주려는 게 아니잖아요. 아이가 어, 왜 용돈이 안 들어오지? 하면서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들려는 일종의 충격요법 같은 겁니다. 근데 바로 이 상황에서 옆집 아줌마가 애가 불쌍하다고 몰래 용돈을 쥐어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이건 부모의 큰 가르침을 완전히 망쳐버리는 거죠. 아이는 스스로 바뀔 수 있었던 정말 중요한 기회를 날려버리는 거고요. 자, 이제 감이 오시죠? 바로 여러분의 섣부른 도움이 그 사람의 성장을 가로막는 가장 큰 방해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가 뭔지는 알 것 같아요. 그럼 이 철학에서 말하는 진짜 해결책은 뭘까요? 어떻게 돕는 게 올바르게 돕는 걸까요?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주는 것에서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으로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잘못된 방법과 올바른 방법의 차이가 한눈에 딱 보이죠. 왼쪽처럼 그냥 돈만 줘버리면요, 상대방은 점점 더 의존하게 되고 스스로 성장할 기회는 사라져요. 심지어 나중에는 원망까지 듣게 된다고 하죠. 하지만 오른쪽을 보세요. 일이라는 기회를 주면 어떻게 되죠? 그 사람은 스스로 일어서는 법을 배우게 되고 서로를 존중하는 건강한 관계로 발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거냐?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절대 그냥 돈부터 주지 마세요. 둘째, 그 사람을 잘 관찰해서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셋째, 그에게 일을 맡기는 거죠. 마지막으로 그 노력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존중을 바탕으로 한 공정한 교환이에요.
원전에서도 딱 잘라 말합니다. 뭔가를 주고 싶다면 일을 시켜라. 그리고 그 일에 대한 보상을 줘라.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일방적인 도움의 관계가 아니라 정당한 노동과 대가가 오가는 관계로 만들라는 거죠. 그럼 만약에 우리가 이런 원칙을 다 무시하고 그냥 아유, 딱하니까 하는 마음에 덜컥 도움을 줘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지금부터 이 철학이 경고하는 잘못된 친절이 불러오는 아주 생각지도 못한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대가가 없는 도움은요, 결국 이런 끔찍한 악순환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어? 일 안 해도 돈이 생기네? 하면서 노력을 멈추게 돼요. 그러다 점점 더 큰 도움에 기대하게 되고 그걸 얻어내려고 거짓말까지 하게 되죠.
그리고 가장 소름 돋는 마지막 단계가 뭔지 아세요? 결국에는 도움을 준 바로 그 사람에게 당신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어! 라면서 원망의 화살을 돌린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경험담이 소개되기도 해요. 분명 내가 도와줬는데 나중에는 뒤에서 내 욕을 하고 다니더라. 와, 진짜 믿기지가 않죠. 어떻게 순수한 호의가 이런 배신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그 이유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가면 답이 나옵니다. 바로 여러분의 도움이 그 사람에게 꼭 필요했던 성장통이라는 수업을 방해했기 때문이에요. 스스로 고난을 이겨내면서 뭔가를 깨달았어야 할 그 기회를 여러분이 빼앗아 버린 셈이죠. 그러니까 그에 대한 무의식적인 분노와 원망이 결국 도움을 준 당신에게 향하게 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 볼 시간입니다. 이 철학이 말하는 진정한 도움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핵심은 정말 간단해요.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진짜 도움이라는 건요, 내가 가진 걸 그냥 뚝 떼어서 나눠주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이 자기 안에 이미 가지고 있는 힘을 스스로 발견하게 하고 자기 노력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터주는 거죠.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잖아요. 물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낚시하는 법을 알려줘라. 바로 그 지혜를 말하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도움이라는 아주 익숙한 단어에 대해서 어쩌면 굉장히 낯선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답할 차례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짜 도움은 뭔가요? 조건 없이 내어주는 관용인가요? 아니면 스스로 일어설 기회를 마련해주는 존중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은 없을 겁니다. 아마 우리 각자가 각자의 삶 속에서 그 답을 찾아나가야겠죠.